우리 한 십 분만 쉬다 가자.
야, 저, 저 국수 먹으러 오는 거 웃긴데? 고민 없어요, 고민?
안녕하세요.
뭐 고민 다 해주는데. 음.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그래요? 또 아. 이, 안녕하세요. 매, 매운 거 그거 아니죠?
수근아, 이거 먹어. 나 이거 안 먹어. 나 한 젓갈만 먹고 배가 아파서 나중에 또 화장실 가고 이러면 골치 아파.
어, 나도 안 먹는 사람이도 옆에 있으면 괜찮은데. 강식당 와가지고 레시피 라면 할 것 같다고 즉석에서 얘기해 주는데. 자, 사주 봐드려요. 뭐가 안 풀려? 사주, 야, 너네는 학생인데 사주 볼 게 없잖아.
그래.
안 풀리는 사람들, 뭐가 안 풀려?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저희 가게예요. 오픈했거든요. 황금 돼지의 대박나시라고 짧게 굿 한번 해드릴게요.
저희가 그, 네네.
황금이 가득 쌓이길 바라면서 굿 해드리겠습니다. 준비됐어요? 자, 하나, 둘, 셋.
자,
둘, 셋, Good.
Good! 같이 해야죠. 전부 다 같이 해야죠.
다 같이, 다 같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Good.
Good!
자, 저희 갈게요.
자, 감사합니다.
몇 년이나 준비했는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여기 커플이네. 아이고, 여기 커플이네.
커플 아니야? 커플 아니에요.
아, 어, 커플 아니야?
좀, 좀 제대로 좀 봐요.
커플 아니야?
딱 봐도 커플 아닌 게 보이는데.
어. 아,
저 여자친구가 있- 있어요.
들어주러.
어, 있고 있는데 우리 이 친구는 애정 때문에 온 거고, 지금 여자친구와의 관계
그러니까 동생 고민 들어주러 온 거 아니야, 지금?
고민 굳이 있으면 취업 이제.
아, 취업.
그러니까 특별히 없는데 이 친구 때문에 온 거지 같이.
네네.
맞아.
취업이고 둘이는 어떻게 여자?
어.
동생.
아, 아는 오빠고.
아는 오빠. 네, 이 오빠를 연대에서 만났거든요.
어, 연대 연대 나왔어?
연대 나왔어.
네, 연대.
저는 지금 재학 중이에요. 그 연세대학.
나 선연대 연대 나왔어.
네, 저,
어.
제 후배.
근데 인사를 그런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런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난 선열에서 잘 몰라. 한국에 학교를 잘 모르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 학교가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다고 생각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어, 우리 저 이름이 어떻게 되지?
전재용이요.
전재용이.
어떡해.
우리 재용이부터 먼저 우리가 짧게 건드려주고 가래. 그 소프트 터치로. 성적이 어때요?
그냥 삼 점 팔 정도.
평균 어, 몇 점? 아, 됐어.
어.
우와.
취업 될 것 같아?
그럼 됐고.
아, 근데 제가 눈높이가 굉장히 높아서
어.
네.
눈높이가 크다는 게 무슨 말이야?
워낙 뭐야? 삼성이야 뭐야?
대교 가려는 거 대교?
우리나라 중앙은행, 한국은행, 네.
한국은행. 근데 한국은행이 굉장히 그 대우가 좋고 어, 연봉도 세고.
음. 거기 가면 뭐 하는 거야?
근데 한국은행에서 한국은행에서 일하지, 은행원으로.
한국은행 가면은?
그
어, 은행원?
어, 통화정책 결정하고.
통화정책 결정.
와, 살아있는데. 멋진데 얘기.
아니 근데 만약에 한국은행 못 들어가면 죽겠다 이건 아니잖아.
전 죽겠습니다.
어?
그럼 뭐 아버지가 아버지가 뭐 한국은행 다니셨어?
그럼 공부 더 열심히 해야지. 어.
왜?
사 학년도 이러고 다닐 시간이 어딨어.
어?
어.
왜 이렇게 한국은행을 좋아하는 거야?
경제학도로서 중앙은행이 더.
어, 경제학도로서.
그건 그냥 태태태인데 또 안 됐어. 한 번 더 했는데.
그러면은 대학원 갔다가 다시 또 도전하라고.
와, 대박이네 이 친구.
어, 이 친구는 그러면 내가 볼 때는 요, 이 친구가 난 우리 이렇게 고민하러 온 그동안 손님들 중에 이렇게 본인의 뜻이 아주 확고하고 누구?
아, 지난번에도 학고 했죠. 자기는 동거를 해야 되겠다라고.
<laughs> 어,
우와.
아니, 학고 안 했던 사람은 없어요.
어, 그렇지.
어.
<laughs> 근데 어찌 됐든 뭐 본인이 뜻한 바가 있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나는 뭐, 어, 자, 그럼 넌 됐고 이제 어, 그래, 먼저 들어가도 되고.
어, 이거 응원해주고 싶다 진짜로. 들어가, 들어가 먼저. 들어가. 어.
자, 이 친구는 남자지, 남자.
취업이 아니라니까.
남자.
아, 남자도 있고.
제일 메인은 뭐야?
이거 정 아이덴티티?
제일 메인.
정체성.
아, 제가, 예, 네. 그러니까 남자랑.
여자를 다 좋아해?
네?
아, 그 정체성이야?
어, 정체성이.
아니요.
그럼 뭐야?
<laughs>
아니에요. 아, 저, 제가 미국 사람이라서.
어.
교포, 교포, 교포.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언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말을 못하냐? <laughs> 정리를 해드리면 이 친구는 하와이언인데 미국 출신인데 하와이에 살고 있어요.
어, 하와이안. 음,
와.
근데 이제 한국에 오면은 너 미국인 아니냐 이러고
음,
그래서.
하와이에서는 생긴 게 한국인이고 혈통도 다 한국이니까 너 한국인이다 이래서
음, 음,
근데
미국인인지 한국인인지 자기가 모르겠대.
음. 이름 뭐지?
저 백윤이요.
백윤희.
네.
외국인, 미국 이름 뭐야?
미국, 미국 이름 뭐야?
저 진짜 이름이 아이린인데.
아이린? 아이린이야?
아이린?
레드벨벳?
이름?
아이린. 아이린이 요번에 이제 미술 새로운 모델이 됐고.
아,
근데 나는 레이첼이야.
어떡해.
아, 레이첼. 이름이 아, hello.
Hello.
레이첼이고. 근데 교포로서의 정체성.
약간 이제 교포인데.
몇 살 때 거기서 태어났어?
아, 건 거기서 태어난 건 아닌데 엄청 어렸을 때 엄마 아빠랑 한 초등학교 때?
어. 엄청 어렸을 때 몇 살? 내가 볼 때 하와이 간 지가 지금 나이가 스물네 살이면 초등학교 저학년 때 가도 십 한 뭐 일, 이 년이에요.
그럼요. 아, 그래.
그러면 만약에 얘가 태어났을 때부터 거기서 태어나고 거기서 계속 살다가 지금 왔다. 그러면 뭐 우리가 이 정체성이 조금 뭐 흔들릴 수도 있고 한데.
근데 외국인 학교를 다녔어요.
어디서?
일반 학교 레귤러 스쿨 말고 그냥 외국인 학교.
어, 한국에서?
네.
아버지가 뭐, 아버지가 뭐 하죠?
어쨌든.
아버지가 외국인이지. <laughs> 공무원 아버지.
공무원이세요?
그러니까는 피는 한국 사람이잖아. 아빠 엄마가 한국인이니까.
그리고
어.
미, 제 생각에는 미국인.
그거 중요한 건 본인.
네, 저는 한국도 좋고, 저는 한국도 좋고 미국도 좋은데 막 평소에 막 오빠들이랑 놀면은 막 놀리는 거예요, 저한테.
어.
너는 미국 사람이라고 미국을 더 좋아한다고.
네.
아이, 그냥 관심이 있고 오빠들이 챙겨주니까 놀리는 거야.
그거는 놀리는 거고 재미로.
관심 없는 애 봐라. 네가 미국이지 대만이지 뭔 신경을 쓰냐. 아예 만나주지도 않지. 그럼 고민될 일도 아니야 이거는.
자, 이 정체성 요거는 우리가 강남역 거리를 삼십 분을 왔다 갔다 하면
응.
네.
우리가 답이 나와요. 누가 너한테 너 미국인이지라 아무도 얘기 안 하잖아.
어. 너 미국인이니? 없어.
근데 거기, 거기 가면,
근데 미국 가봐. 너 미국인이라는 사람 한 명도 없을걸?
아, 맞아요.
거기 가면 너 막 일본인이야 뭐 중국인이야 별소리 다 하지. 그게 차이야.
아, 맞아요, 진짜.
그 차이고. 자, 가장 중요한 게 클라이막스가 있어요.
네.
애정, 러브.
왜 저는 항상 남자가 차이고 되게 복이 없는 것 같아요.
어. 남자 보기. 너 근데 계속 외롭지?
엄청 많이 타요, 외로움.
외로움 타지.
엄청 많이. <laughs>
그래서
제가 본 여자 중에 거의 제가 여자 많이 봤는데 세 손가락 안에 들어요.
오빠 진짜 안 되겠다.
왜 자꾸 그렇게 차이고 잘못 만나고 이러냐면 계속 외롭다 보니까 자꾸 try를 한단 말이야.
응. 네?
자꾸 try를 이쪽 저쪽 자꾸 뭐 컨택을 한단 말이지.
Try. 그럼 언제 만나야 돼요?
진짜 괜찮은 사람을 오랫동안 좀 지켜보고 완벽하게 내 스타일이다라고 생각을 했을 경우 그, 어, 왜 거기서만 찾아?
제 주위에는 남자가 없어요.
아니 클럽에도 가고
자주 가요.
별로 안 좋아해요.
파티에도 가고
자주 가요.
별로 안 좋아해요.
파티에도 가고.
클럽도 자주 가고 바도 자주
어,
안
가고
어,
좋아해요.
주변에 남자 엄청 많아요.
아, 없어요.
그래?
없어. 없다고.
형, 야, 넌 방송해야 되겠다.
어.
이렇게 다 까불리냐? 와, 너 진짜 이쪽에 침투 좀 시켜놔야 되겠다.
너 약간 잘생긴 김구라 같아 지금.
어. <laughs> 어, 이 방송 좀 시켜야 되겠는데요? 이게 스카우트 제의라는 거 얼마나 좋은지 어떻게 생각해볼래? 어떻게 할래? 얘기를 해봐봐.
밑에서 끼워주지.
말이 많아요.
키워주시면 이러잖아, 얘가 또.
음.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지? 그지? 더 일이 더.
나는 요거 한번 좀 물어볼게요.
네.
우리 아이린 유니팩이 오빠가 남자로 보인 적이 없었어요,
네. 네.
꽤 오래됐어.
한번.
내 맘이 조금씩 변하기.
저는 미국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미국 <laughs>
야, 너 방송하자.
미국인 안 좋아합니다.
얘는 얘는 어?
아씨.
너 트럼프 만나면 까겠다. 어?
좋아하는 성이 어떤 얼굴 스타일 좋아해? 한국 남자 중에. 여긴 없지, 백 퍼센트.
저는 네.
어, 없어. 여긴 아예 없어.
네.
어, 없어. 여긴 아예 없어. 어.
아, 그러니까 저는 저요?
어떤 스타일? 어.
아, 유재석.
얘도 특이한 애네.
재석이 형?
얘도 특이한 애네.
재석이 형?
얼굴은 안 보는데 그러면 아예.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좀 약간 그런 모든 걸 다 합쳤을 때 되게
어.
그러면서 얼굴 엄청 밝게.
그러니까 말로만 저렇게 이미지가.
엄청 밝게, 엄청.
그래. 너는 딱 봐도 한국인이네. 어.
엄청.
너 얼빠지, 얼빠.
아니요.
그
쿨하지가 않아.
아니요.
한국 그, 그 교환학생 왔을 때 소개팅을 한 여덟 개를 받았었는데
어.
아, 그,
다 얼굴 보고 깐 게 한
그러럼.
아니 이제 이제 뭐 그거는 이제 그럴 나이예요.
열 개?
사실 저도 스물네 살에 얼빠였던 걸 고백하겠습니다.
너, 너 그러면은 동갑내기면은 장훈이, 장훈이 여기 처녀보살 만날 수 있어?
얼빠였어요. 어.
뭐 고민하잖아요, 봐봐. 어.
아니, 근데 저는 약간 똑똑하고 지적인 이런 남자 되게 멋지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갑자기 성격 얘기를 해, 지금. 응.
얼굴만 봤을 때 나랑 사귀어 안 사귀어?
아니요?
봐봐.
나랑 사귀어 안 사귀어?
아니요?
봐봐. 무슨.
너, 야, 아이린,
아니, 죄송해요. 아니, 진짜 죄송해요.
얼굴 안 본다며.
야, 아이린, 아니 괜찮아.
아니요.
아이린 유니팩. 솔직히 나, 내가도, 나도,
아니에요.
너랑 안 만나. 어, 유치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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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 아니야, 아니야.
어휴, 어, 유치해. 나도 너 같은 스타일 싫어해 이러려고 그랬지.
그 얘기 아니야. 그 얘기 아니야.
아, 그러지 마.
얘 아직 어린애한테 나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아.
되게 없어 보여.
어.
근데 나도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은 있어.
네, 뭐요?
근데, 근데 난 안 해, 안 할 거야.
나 까먹어.
안 할 거야. 괜찮아. 참을 거야, 나는. 근데 좋아. 내가 볼 때 아직, 아직 나이도 어리고 남자 보는 눈도 이제 뭐
네. 네.
외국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어 그래서 그래.
그럼 그래서 어, 아, 솔직하게 얘기해.
솔직해져야 돼. 와서 막 유재석 씨가 좋습니다 이런 거보다 왜 솔직하지 못해.
그러면 유재석, 강동원 누구야?
어. 강동원. 어.
유재석, 강동원 누구야?
강동원.
누구야?
그 봐봐, 솔직해져잖아. 봐봐.
너 이러면 안 돼. 너 이러면 안 돼.
아, 그래요?
응.
아, 네.
그래.
그럼 강동원.
그거 봐봐.
이거 왜 재석이 형 얘기 왜 한 거야?
왜 멀쩡한 재석이 형을 왜, 왜 멀쩡한 재석이 형을 왜, 왜 만나가지고 무슨 어 잘 살고 있는 사람을 애 낳고 그럼 어 피해자야.
이거 왜 재석이 형 얘기 왜 한 거야? 아니 멀쩡하게 이게 사람들이 이거는 이건 우리 재석이 형도 피해자예요. 왜냐면 이런 얘기하는 여자가 되게 많아.
어. 어.
저 귀여운 사람도 좋아해서 강호동 씨도 진짜 딱 좋아해요.
너 그만해라. 야, 너 왜 차이는지 알았어, 야.
야, 이제. 야,
너 왜 차이는지 알았어, 야.
야, 너는 어 그래.
넌 뭐, 아이린 유니팩?
형 뭔지 알아요? 형 뭔지 알아요?
아이린 유니팩 뭐 하는 거야?
친구들이 소개팅 할 때는 거야.
어.
저 윤희는 얼굴 안 보고 착한 사람 좋아해서 그래서 막 갔는데 원래 리액션이 별로 안 좋은 거야.
뭐 강호동 좋아한다고.
그지?
아니요, 아니 저 근데 저 좋아해요.
그래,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머리로 되게 다 좋아하고
머리로 좋아하지 말라고 가슴으로 좋아해야 된다고.
가슴으로.
가슴으로.
그럼 차이잖아요.
가는 게 맞는 거지.
어?
어?
차이잖아요.
그렇다고 네 마음에 들지도 않는 남자랑 억지로 사귀어도 결과가 별로 안 좋잖아.
안 좋지.
그럴 거면 네 이상형에 근접한 사람을 만날 때까지 기다리는 게 현명한 거 아니냐 이거지.
기다려요?
상처도 안 받고.
그래, 즐겁게 행복 하루하루 살아.
그래.
주변에 이렇게 좋은 오빠들도 다 있고 그러니까 한국 생활도 재밌잖아. 어. 충분히 즐길 만큼 즐기면 되는 거야.
그럼 지금
어. 뭘 내가 어디에 막 이거 매달릴 생각하지 말고. 달러 있니, 달러?
달러 있어?
아 진짜. 어, 저 근데
외환 보유고 증가하겠다.
선물로 이불 드릴게요.
와우.
이불을 준다고? 어, 형 받았어? 이불? 이불이면 얼마예요?
아,
행운 받으시라고.
이천 원이에요?
이불 이천 원.
근데
그래.
Thank you.
이불이 얼마?
어, 행운의 행운의 이불.
행운의 돈이라고 하면서 이불만 주더라. 왜 씨야?
어, thank you.
백 달러짜리가 더 행운이지. 씨, 말도 안 되는 걸 적어놔가지고.
감사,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알았지?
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예.
네, 또 봐요. 또 봐요. 어. 근데 고민이라고 그러는데 사실 고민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아, 그야말로 그야말로 인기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인기가 많고 싶은 거야. 자기가 인기 없는 걸 인정을 못 하는 거야, 지금. 응. 인싸가 되고 싶은 거지, 인싸가.
인싸가 되고 싶. 아니 근데 아직 어리고 이런 고민할 수 있어요.
애기야, 애기.
애기, 애기죠.
어, 애기니까 자꾸 이성에 대한 관심이 제일 많은 거죠.
애기. 예. 그럼요, 그럼.